스파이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 완료.
Distant flickering, screen of scenery, bringing it all back again.
궁극기 준비 완료. 적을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좋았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끝났. 목표 처치. 무덤으로 보내버려. 끌어당긴다. 도망 못 간다. 고통을 끝내주지.
적군이
고생했네. 저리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딜 감히. 궁극기 준비. 탈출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이스.
여기 총이다. 스파이크
남았습니다.
하나 처치. 탈출. 지름길이다. 전기 충격. 도망 못 간다. 간다. 이동 봉쇄. 간다. 시도는 좋았어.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 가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 완료. 클럽.
오이, 나이스.
저한 간다.
어, 이거.
센서가 작동했다. 소리만 내면 끝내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확인. 다 끝났어.
아, 나 진짜.
하나 처치. 잘 가. 무덤으로 보내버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놈들을 끌어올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처치.
아, 수할 사람 구하는 중.
문제 해결. 아! 저리 비켜! 탈출! 재처치 완료.
어차피 일반인데 알 거예요.
좋았어.
아, 나 던질 거라니까.
잘 숨었어야지. 깔끔하게. 재장전. 센서가 작동했다. 비지점 적 처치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